세월을 아껴라. 때가 악하니라. 어제도 어떤 여자 목사님 때 광고 때문에 서로 만나 얘기했는데 식사하고 커피 마시면서 그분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굉장히 또 은사를 받은 분이더구만요. 하늘나라 천국을 갔다 오고 영혼이 또 예언의 은사도 그분도 또 못지않게 있는데 그분이 큰 은혜를 받을 때 하나님이 눈을 딱 열어주니까 이 하늘에 전부 다 마귀가 새카맣게 있대요. 이 두루 돌아다니는 마귀들도 엄청나지만 귀신들이 하늘에가 꽉, 그래서 공중에 권세 잡은 자라고 에베소에 말씀하잖아요. 꽉 차 있어요. 그거를 보니까 너무너무 싫어서 하나님 나 이거 좀 안 보게 해주세요. 그렇게 막 기도했다고 하더라고요. 사단 마귀가 얼마나 지금 교회를 공격하고 얼마나 사람을 이런 그 세상 사람들은 하나의 다 밥이니까 그건 건들 것도 없어요. 교회를 파괴시키고 영적으로 나락시키고 타락시키고 떨어뜨려서 결국은 주님을 잘 섬기지 못하게 하는 거기에 근본 원인도 있지만 곧 이제 주님이 오실 그날을 공중 재림이 오실 날 그분을 만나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또한 그런 사악한 기류가 있고, 그 다음에 믿음을 떨어뜨려 돈을 잘 벌게 만들면 잘못하면 세속주의에 빠지기만, 그러니까 이 재물도 많이 들어올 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재물이 많이 들어올 때 그냥 얼씨구나 좋다고 그걸로 인해 먹고 뭐 마시자 어디로 돌아다니자 맨 그런 생각만 가질 수가 있어요. 여행 다니자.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것도 물론 가끔가다 뭐 평안을 위해서 필요는 하지만은 매일같이 그런 그 물질 향락에 의한 그런 삶을 사는 것은 그것도 죄가 될 수 있는 죄, 하나님 앞에 죄. 우리는 항상 그래서 그리스도인은요 항상 모든 것이 다 경건하고 성결하고 거룩하고 그 다음에 항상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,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, 이걸 가지면 모든 것이 다 질서정연하게 일이 된다 이거죠. 하나님이 안 두려우니까 막 행동이 나고 제멋대로 하고 죄 짓고 뭐 두려워.